지상 최대의 테마파크 쥬라기 월드. 수많은 관람객들로 문전성시를 이루지만 사람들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더 크고 자극적인 볼거리를 재촉하죠. 급기야 유전자 조작을 통해 상상을 초월하는 역대급 신상 공룡이 탄생합니다. 하지만 지능과 공격성이 한층 진화된 공룡은
It's in the cage! It's in there with you!
결국 우리를 탈출하고 마는데요. 인간의 통제에서 벗어난 공룡은 무자비한 살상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I'm going to close everything north of the resort.
테마파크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죠. 공룡을 포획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해보지만 속수무책일 뿐입니다.
Raptor's got a new alpha.
공룡과 인간들의 맹렬한 사투는 계속되고 인류는 극단의 공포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이 무시무시한 싸움의 끝에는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시리즈의 흥행 역사를 새로이 쓴 메가 히트 블록버스터, 더굿무비의 선택, 쥬라기 월드.
안녕하세요. 씨네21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영화감독 민규동입니다.
1993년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쥬라기 공원이 개봉했을 때의 그 충격이 지금도 생생한데요. 독창적인 이야기에 혁신적인 기술까지 당시 쥬라기 공원은 헐리우드 블록버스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작품이죠.
저는 쥬라기 공원을 극장에서 연속해서 4번 본 유일한 영화입니다. 정말 매력적인 영화였었는데요. 쥬라기 공원만큼 복합적인 장르물이 있을까 싶습니다. 재난과 공포와 스릴, 모험의 가족 드라마까지 정말 이렇게 많은 장르가 한 번에 들어있는 재밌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헐리우드를 대표하는 그 걸작 SF라고 할 수 있는 이 쥬라기 공원이 거의 20년 만에 쥬라기 월드로 다시 재탄생한다고 할 때 그 관심이 굉장히 컸죠.
게다가 감독이 썬댄스에서 수상을 했던 예술 영화를 만들었던 신인 감독이었었는데요. 스티븐 스필버그가 그 신인 감독을 이렇게 발탁했을 때 과연 어떤 영화가 나올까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한 흥행을 이뤘습니다. 역대 박스오피스에서 4위를 기록하는 굉장한 흥행작이 됐죠.
쥬라기 파크에서 월드로 제목이 바뀐 것만큼이나 모든 면에 있어가지고 영화적 기술의 진일보를 이뤄낸 것 같아요. 공간은 더욱 화려해지고 공룡 또한 훨씬 다채롭고 거대해졌죠.
물론 시리즈 1편의 핵심적인 요소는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유전자 복제 기술로 새로 공룡을 부활시켜서 만든 테마파크와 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공룡들이 습격해오는 지점. 이렇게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서사 구조는 그대로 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끝없는 탐욕과 오만은 결국 재앙을 불러온다고 하는 세계관 역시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시리즈 내내 개장하지 못했던 꿈의 테마파크가 20년 만에 오픈됐다는 거죠. 이 시리즈를 좋아했던 많은 팬들에게는 굉장히 감격적인 일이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 전편에 있었던 작은 요소를 찾아서 그거를 확대시키는 그 스토리의 기술, 놀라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테마파크를 개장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 리부트의 개념을 충실히 이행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최첨단 기술이 총망라된 테마파크의 비주얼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쥬라기 월드의 세트는 실제 버려진 테마파크를 활용해서 만들었는데요. 축구장 6개 크기의 테마파크라고 합니다. 그 하와이 오아후 섬에서 로케이션을 해서 천혜의 자연환경을 아주 잘 활용한 것 같습니다.
전작과 차별화된 지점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주인공 캐릭터의 변화인데요. 옛 시리즈에 등장한 주조연 배우들을 쭉 놓고 보면 거의 다가 박사, 과학자, 아니면 비즈니스맨들이죠. 그런데 이번 쥬라기 월드에서는 처음으로 크리스 프랫이 연기한 조련사 역할이 있습니다. 왠지 공룡과 싸워도 상대가 될 것 같은 그런 블루컬러 직업군을 등장시킨 것은 이번 시리즈의 아주 중요한 지점이죠.
하지만 무엇보다 쥬라기 월드의 가장 중요한 관람 포인트는 공룡 캐릭터겠죠. CG는 기본이고 로봇에다가 근육과 또 피부 조직까지 아주 정밀하게 입힌 animatronics 기술로 인해서 리얼함이 아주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작품에서는 인간의 비뚤어진 욕망이 빚어낸 공룡계의 끝판왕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쥬라기 월드를 한순간에 공포로 몰아넣은, 정말 외우기 힘든 이름인데요. 인도미누스 렉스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 생명체의 DNA가 아주 복합적으로 결합된 생명체다 보니까 보호색을 쓰기도 하고 또 인간을 속이기까지 하는 아주 고도의 지능을 가진 공룡이죠.
What is that?
That's her tracking implant. She clawed it out.
놀랍기도 하고 굉장히 섬뜩하고 무시무시한 캐릭터입니다.
뿐만 아니라 육해공을 가득 메운 수많은 공룡들이 이번 작품에 등장을 하는데요. 감독님께서는 어떤 공룡이 가장 인상에 남으셨어요?
저는 그 바닷속에 사는 거대한 공룡이 가장 인상적이었는데요. 쥬라기 월드 안에서 가장 인기 있는 수중 관람 프로그램 안에서 인간한테 굉장히 무시무시한 동물인 상어를 간식으로 먹고 사는 엄청난 크기의 무서운 공룡입니다.
콜린 트레보로 감독의 아주 야심이 돋보이는 장면인데요. 스티븐 스필버그가 이 장면에 또 굉장히 만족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이 시리즈의 팬들이라면 이 마스코트처럼 기억하는 공룡이 바로 줄여서 랩터라고 부르는 벨로시랩터일 텐데요. 1편에서부터 여러 마리가 짝지어 다니면서 시리즈의 성장과 같이 해왔죠. 그간 인간을 공격하던 존재로 각인되던 이 랩터가 이번 작품에서는 인간의 편에선 아군으로 변신한 시점이 눈부신 대목인데요. 인도미누스 렉스와의 마지막 사투 속에서 결정적 한방을 제공하는 의미 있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쥬라기 공원 1편의 흔적을 아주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20년 전의 그 명성을 살려내는데 아주 주력하고 있습니다. 거대 공룡 렉스에게 습격당해서 쓰러져 있는 그 브라키오사우루스를 위로하는 장면이 인상적인데요. 1편에서도 트리케라톱스를 치료하는 장면이 등장하잖아요. 그때도 100% 실물 크기로 제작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이번에도 CG가 아니라 실물 크기로 제작해서 애니메트로닉스로 촬영했다고 합니다. 원작에 대한 경외감을 담아내려고 연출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1편에서 아이들이 타고 있던 지프차를 내리누르면서 공격하던 티라노사우루스의 공포가 잊혀지지 않는데요. 쥬라기 월드에도 그 장면을 오마주한 씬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기술의 발전으로 지프차 대신에 직접 운전하는 새로운 첨단 이동수단이 등장을 하는데요. 소년을 위협하는 공룡의 눈빛과 발톱만은 이제 쥬라기 공원 시리즈를 대표하는 이미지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쥬라기 월드와 쥬라기 공원을 비교해보면서 20년 전 추억을 소환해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영화 쥬라기 월드의 빛나는 한 컷은 익룡 무리가 관광객들을 습격하는 장면입니다. 우리를 탈출한 익룡들이 사람들을 습격합니다. 쥬라기 월드는 순식간에 쑥대밭이 돼버리죠. 테마파크가 개장하기 전인 기존 시리즈에서는 결코 찾아볼 수 없던 군중씬이라 의미가 깊은데요. 이 장면은 히치콕의 영화 새에서 갈매기 떼가 마을 주민들을 맹공격하던 씬을 떠올리게도 합니다. 그리고 시리즈 3편에서 잠시 등장했던 익룡들이 이번엔 떼를 지어 등장해 공포의 스펙터클을 선사한 명장면입니다.
영화 쥬라기 월드에서 가장 탐나는 한 씬은 주인공 오웬이 랩터들을 조련하는 장면입니다.
육식공룡 랩터의 우리로 떨어진 남자를 구하기 위해 주인공 오웬이 나섭니다.
No, hold, hold, hold your fire! Hold your fire, do not fire! Put 12 amps in these animals, they're never gonna trust me again.
위협적인 대상으로만 여겨졌던 공룡들과 똑같은 눈높이에서 소통하는 인간의 모습을 인상 깊게 그려낸 대목인데요.
Stand down. Okay, Charlie. Stay right there. Good. Close the gate. Are you crazy? Hey, just trust me.
더불어 극초반을 장악하는 서스펜스를 통해 영화적 쾌감을 도출시킨 강렬한 시퀀스입니다.
영화 쥬라기 월드의 다이아몬드 지수는 작품성 75점, 오락성 85점, 스토리 75점, 연기 75점입니다. 슈퍼히어로 블록버스터들의 틈새를 영리하게 파고든 재난 영화입니다.
영화 쥬라기 월드의 한 줄 평입니다. 리부트와 리메이크를 넘나들며 멸종 위기를 극복한 공룡 DNA.
지금까지 저희의 선으로 다채롭게 소개해드린 이야기들을 떠올리시면서
채널 CGV에서 방송되는 영화 쥬라기 월드 함께 하시죠.